동기부여 체계는 내가 좋아하는 걸 찾아서 해라. 행동해라. 꾸준히 하라. 누가 모르냐고. 저는 진짜 의지가 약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하찮은 루틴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정말 이거는 죽었다 깨나도 할 수밖에 없는 아주 하찮은 목표를 하루에 세 개에서 다섯 개를 설정해서 그걸 해보자. 그럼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기. 알람을 맞춰. 일어나. 그래서 이제 정수기에 물 한번 따라서 물 한번 마셔. 그리고 다시 자더라도 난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난 거가 되는 거예요. 뭐 새벽 여섯 시에 운동하러 가기로 약속을 해. 그러면 운동화 신고 현관문 열고 나가, 나갔다. 다시 들어와. 그래도 난 한 거야. 그런 것들을 하다 보면 내가 더 하고 싶어져요. 한 삼십 일만 하시잖아요. 자기가 좋아져요. 내가 좋아져야 동기부여가 생기고 무언가를 하게 되고 그래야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한번 찾아보는 행위들을 하게 되거든요.